안녕하세요. 재무제표 파헤치기 잔돈 사냥꾼입니다. 오늘은 카지노 산업의 유명 대표 기업 파라다이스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자, 다들 채널 고정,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코스닥에 상장된 파라다이스라는 기업은 총 4개의 종속회사를 가진 기업입니다. 주 파라다이스 호텔 부산, 파라다이스 세가사미, 파라다이스 인터내셔널, 그리고 파라다이스 아메리카입니다. 우선 밑줄 친 지배관계 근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배관계를 우선적으로 확인해야 하는 이유는 파라다이스라는 회사에 이어진 회사들이 얼마나 끈끈하게 연결되어 있는지에 따라 우리는 종속회사, 관계회사, 그리고 투자회사로 구분을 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파라다이스에서 포함된 4개의 종속회사의 경우 지배관계 근거에 따라 과반수 이상의 지분을 확보하고 있음으로써 연결 재무제표 대상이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파라다이스 회사를 평가하려고 할 때 지금 보여지는 4개의 기업을 각각의 회사가 아닌 파라다이스에 소속된 한 개의 기업으로 간주하고 작성된 연결 재무제표를 보면 된다는 뜻이 됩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 연결 대상 종속기업 지배 지분율을 나타내는 현황이 있습니다. 종속회사라고 하는 것은 지분회사가 해당 회사의 지분을 50% 플러스 한 주 이상을 갖고 있을 때를 뜻합니다. 4개의 회사에 대해 차례로 74%, 55%, 99%, 100%의 지분율을 갖고 있으니 파라다이스의 종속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종속, 관계, 투자회사에 대한 상세한 분류 및 기준은 따로 영상을 만들 예정에 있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파라다이스는 1972년 4월 27일에 최초 설립되었으며 97년에 상호명을 현재의 파라다이스로 변경하였습니다. 참고로 상호명을 너무 자주 바꾸는 기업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사는 동네의 고깃집 간판이 수시로 바뀐다고 생각해 봅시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크게 신뢰가 가지 않죠. 망해서 다시 시작하려나 보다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기 마련입니다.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번에 걸쳐 회사의 상호명을 바꾸는 기업은 조심해야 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카지노 부문의 사업은 국가가 정한 관광진흥법에 따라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중소기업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중소기업이 누릴 수 있는 세금 혜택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파라다이스의 사업 영역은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호텔, 카지노, 그리고 복합 리조트입니다. 매출 기준 호텔은 전체의 10%, 카지노는 41.1%, 그리고 복합 리조트는 46.7%를 차지합니다. 하지만 복합 리조트에 인천 카지노 영업소가 포함되어 있어 복합 리조트가 가장 큰 매출을 차지하는 것으로 보여지나 실질적으로 카지노 영업 매출 비중이 가장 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각의 부문에 대해서 살펴보면 카지노는 서울, 인천, 부산, 제주에 각각 한 개씩 총 4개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호텔 부문은 해운대에 위치한 5성급 관광 호텔인 파라다이스 호텔 부산과 미국 올랜도 소재 호텔 부문으로 분류하고 있으며 근래에 올랜도 지역에 소재한 호텔인 엠베시 스위츠 올란도 다운타운을 취득한 사실이 확인됩니다. 마지막으로 복합 리조트 부문에서는 크게 카지노, 호텔, 기타 엔터테인먼트 시설로 구분되어 있으며 카지노는 서울, 인천, 부산, 제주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중 인천 카지노는 카지노가 자체적으로 운영되는 것이 아닌 복합 리조트에 포함되어 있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국내 카지노 업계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 공식 등록된 카지노는 총 17개입니다. 그중 외국인 전용 카지노는 16개이며 파라다이스는 총 4개의 외국인 전용 카지노 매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국내 카지노의 시장 점유율과 입장객 수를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2019년 매출액 기준 파라다이스는 전체 외국인 전용 카지노 시장의 56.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내 총 17개의 카지노 중 내국인 입장이 가능한 강원랜드를 제외하면 총 16개인데 그중 4개의 카지노로 56.5%의 매출을 차지하는 건 눈여겨볼 만한 점입니다. 입장객 수를 기준으로 보면 전체 국내 외국인 전용 카지노 입장객의 34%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다시 말해 상대적으로 적은 고객으로 더 많은 매출을 올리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소액을 쓰는 일반인 방문객보다 주기적으로 방문하여 큰 금액을 베팅하는 큰 손들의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국내 카지노 업계 산업을 살펴보면 2009년부터 15년까지 약 6년간 연평균 5.2%의 성장을 하였고 입장객 수는 연평균 7.4% 증가했습니다. 이는 한국에 방문하는 관광객 수가 부침은 있었지만 우상향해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외국인 전용 카지노 시장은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 증가에 힘입어 꾸준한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카지노는 소수의 VIP들이 전체 매출을 지탱해주는 구조를 갖고 있으나 꾸준한 방한객 증가로 외국인 전용 카지노는 큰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우리가 설날, 추석, 징검다리 휴일, 대체 공휴일에 해외여행을 많이 다니는 것처럼 카지노에 방문하는 외국인 또한 계절 및 공휴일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납니다. 외국인 전용 카지노의 주요 방문객은 일본인과 중국인이며 특히 국가 공휴일에 방문을 하는 특성을 보인다고 합니다. 다만 타 사업에 비해 경기 사이클에 대해 큰 영향을 받지는 않으나 이번 코로나19와 같은 질병 이슈에는 취약하다는 점 또한 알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관련 법령 및 정부의 규제 부문입니다. 카지노의 개장은 국가의 허가를 득한 후에 할 수 있는 사업으로 수요보다는 공급을 통한 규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외국인 방한객이란 수요만 뒷받침된다면 현재 운영 중인 카지노 업체들끼리의 제한된 경쟁이 될 것이며 이는 회사의 매출을 증대시키는 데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라다이스의 10월 15일 주가 차트입니다. 지금 약 13,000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5년간 최고점은 28,000원이며 최저점은 코로나19가 급속도로 퍼져나간 때인 올해 1월경 9,790원에 거래가 되고 있었습니다. 결국 지금은 전고점 대비 45에서 50% 디스카운트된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파라다이스 재무제표 주요 체크리스트를 바탕으로 기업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재무제표를 읽을 줄 아는 사람은 적어도 주식 종목을 선정함에 있어 관리 종목 또는 상장 폐지가 될 소지가 있는 기업은 거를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워렌 버핏이 말했듯 저희의 투자 자금이 갑자기 0이 되는 일은 없어야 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부를 쌓아 경제적 자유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꼭 재무제표를 읽을 줄 알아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1에서 4번까지는 기업이 관리, 상장 폐지의 직접적인 요건으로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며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하단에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5번에서 7번까지는 회사가 재무적으로 얼마나 탄탄한지 앞으로 성장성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매출액과 매출채권 및 기타 채권의 비율에 대한 부분입니다. 매출액이 증가함에 따라 매출채권 및 기타 채권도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49기의 매출채권은 매출액 대비 약 3.5%에 불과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고객에게 받아야 할 돈은 많은데 현금이 없어 망하게 되는 이른바 흑자 도산을 할 가능성이 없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법인세 비용 차감 전 계속 순이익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특정 기업이 3년간 두 번 이상 자기 자본의 50%를 초과하면서 동시에 그 초과된 금액이 10억 이상이 된다면 관리 종목으로 편입이 됩니다. 또한 관리 종목에 편입된 상태에서 자기 자본의 50%를 초과하면서 또 그 금액이 10억 이상이 된다면 상장 폐지 대상입니다. 저희는 이런 기업들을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파라다이스의 2017년도 및 2018년도에는 법인세 차감 전 계속 사업 손실이 있었습니다. 자기 자본의 약 3%가 안 되는 수준이네요. 최근 3년간 두 번 이상의 자기 자본 50%를 초과하면서 그 금액이 10억 이상이 되어야 관리 종목으로 편입된다고 말씀드렸으니 지금 파라다이스의 재무 상태를 보면 염려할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세 번째, 영업이익 손실 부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4사업 연도의 영업손실이 몇 번이 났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만약 코스닥의 기업이 최근 4사업연도 영업손실이 연속적으로 난 경우 관리 종목으로 편입되며 5사업연도 영업손실이 나는 경우 상장 폐지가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2017년도, 즉 전전 사업연도에만 영업손실이 일어났기 때문에 영업손실로 인한 관리 종목 또는 상장 폐지 가능성은 현저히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자본 잠식 여부입니다. 자본 잠식은 간단히 말하면 자본 총계, 즉 자본 더하기 자본금 더하기 자본이익잉여금 더하기 이익잉여금의 합이 자본금보다 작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오른쪽 하단에 자본 잠식률 표를 보면 파라다이스 기업에서 자본 잠식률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따라서 자본 잠식률로 인해 관리 종목 또는 상장 폐지가 될 가능성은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유무형 자산의 변동 여부입니다. 우선 유형 자산은 기업에 따라 다르지만 매출액 대비 3에서 60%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조선 철강과 같은 경우에는 비율이 80%까지도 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유형자산 비중이 너무 높다면 너무나 많은 금액을 유형자산에 투자한 것이 되므로 소위 말하는 과잉 투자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과잉 투자가 발생할까요? 아마도 기업에서 다음 연도에 증대될 예상 매출을 고려하여 선제적으로 대응했기 때문입니다. 파라다이스의 작년 매출액은 약 9,790억 원입니다. 그리고 유형 자산이 2조억 원이 됩니다. 매출액 대비 약 200% 이상이 된다는 뜻이죠. 코로나19 이전에 매출 상승에 대비한 투자라고도 보여지지만 코로나로 인해 매출에 직격탄을 맞았으며 이로 인해 유형 자산의 과잉 투자가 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과잉 투자가 되면 발생하는 문제점은 감가상각비입니다. 유형 자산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산에 있는 유형 자산을 비용 처리해 주기 때문입니다. 새 자동차를 사도 5년 뒤에는 반값도 못 받는 걸 생각해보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오른쪽 표를 보면 건축 및 구축물, 공기구 비품, 기타 유형 자산에서 약 750여억 원의 감가상각비가 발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형자산의 경우에는 큰 변화가 없기에 별다른 문제점이 보이진 않습니다. 여섯 번째, 재고자산의 증감 여부입니다. 일반적으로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에서 재고가 적정 수준으로 유지되지 않으면 많은 문제점이 발생할 것입니다. 재고가 너무 많은 경우에는 평가 충당금 설정액이 점점 커질 것이고, 재고를 적게 유지하는 경우 수요 증가에 따른 공급을 제때 반영하기가 힘들 것입니다. 파라다이스의 사업은 크게 카지노, 복합 리조트, 그리고 호텔입니다. 사업의 특성상 재고자산이 많이 유지될 필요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제품을 생산해서 파는 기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호텔 및 스파 부문에서 총 자산 대비 재고자산 구성 비율을 주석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1%가 채 되지 않습니다. 재고자산의 부분은 이 정도로만 다루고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영업활동, 투자활동, 재무활동 현금 흐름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영업활동은 플러스, 투자활동, 재무활동은 각각 마이너스가 가장 이상적인 현금 흐름표라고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며 개별 회사마다 상황에 따라 유도리 있게 판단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3개년도 연속 플러스입니다. 다행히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당기 순이익과는 현금 흐름의 방향이 유사하고 그 규모도 가급적 차이가 적은 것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기 순이익을 살펴보면 과거 2개년도에는 적자를 유지하다 최근 연도에 흑자로 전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는 최근 3개 연도가 2019년까지고 코로나 직격탄을 맞기 전이라는 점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2020년도 반기 보고서를 통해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활동 현금 흐름은 지속적으로 마이너스를 이루고 있습니다. 단기 금융상품의 처분, 공정가치 금융자산의 처분 등이 눈에 띕니다. 그러나 재무활동 현금 흐름이 3개년도 연속 플러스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래 항목을 보면 사채와 차입금의 증가를 이유로 들 수 있습니다. 사채와 차입금이 증가한다는 것은 기업이 돈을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코로나19로 인해 사채와 차입금을 늘려 자금을 융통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지금까지 2019년도 사업보고서와 감사보고서를 통해 파라다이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가 올해 2월부터 발생했다는 점, 그 때문에 방한객이 급감했다는 점 때문에 2020년도 반기 보고서를 통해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도 즉 50기의 반기의 누적 매출은 2,590억 원입니다. 전년도 대비해 60%에 불과합니다. 거기에 더해 매출액보다 매출 원가가 더 높습니다. 다시 말해 밑지고 장사를 했다는 뜻이 됩니다. 결국 반기 순손실이 약 542억 원이 발생했으며 이는 전년도 대비 약 2배 이상이 커진 실정입니다. 파라다이스 반기 연결 현금 흐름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보면 작년까지만 해도 플러스를 유지했지만 코로나19의 여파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 또한 마이너스로 전환했습니다. 투자활동 현금 흐름은 마이너스의 폭이 커졌는데 그 이유로 단기 금융상품과 증권 파생상품과 같은 공정가치 금융자산의 취득을 이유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무활동 현금 흐름은 에서 차입금의 증가 그리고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의 감소가 눈에 띕니다. 결국 회사에 유보된 이익 잉여금으로 부채를 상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금융투자 이기훈 애널리스트 기업 자료를 살펴보면 실적 바닥은 확인했다. 마카오의 카지노가 먼저 반등을 모색하는 중이란 제목으로 실려 있습니다. 재무제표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2분기의 매출액 및 영업이익은 각각 746억 원, 마이너스 445억 원으로 예상치보다 실적이 안 좋다고 합니다. 코로나19의 여파를 직격탄으로 맞은 결과일 것입니다. 차입금 확대를 통한 현금성 자산을 3천억까지 확보했고 향후 2년간은 기업이 정상화될 때까지 재무적으로 버틸 수 있음을 뜻합니다. 기업의 주가는 매출의 하락과 함께 하향하였으나 투자 의견은 지속적으로 매수 그리고 올해 7월 목표 주가를 16,500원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메리츠증권 이효진 애널리스트 보고서에 따르면 2분기 영업적자는 인건비 절감 효과로 445억 원으로 예상보다 적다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또한 정부 고용유지금 또한 기한을 올해 8월 기준 2개월 연장하겠다고 밝혔고 인건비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펀시티 운영을 중단한 관계로 하반기 비용 부담은 상반기 대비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파라다이스 월별 실적 전망을 살펴보기 전에 전체 드롭액과 홀드율에 대한 뜻을 정리해보면 드롭액의 경우 고객이 카지노 게임에 투자한 금액을 말하며 홀드액은 고객이 투입한 금액 중 카지노 측에서 가져가는 금액의 비율을 말합니다. 결국 드롭액은 고객이 카지노 게임에 투자한 금액을 월별로 살펴보면 2020년도 10월부터 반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메리츠 증권 또한 산업 분석 및 기업 리포트를 통해 투자 의견을 지속적으로 매수로 설정하고 있으며 적정 주가는 2만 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방한객이 급감한 유례없는 상황이 파라다이스의 매출 및 주가 하락의 결정적인 요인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재무제표를 통해 살펴보았듯이 기업의 단기적인 유동성 부족으로 기업 존폐가 흔들리거나 관리 종목 편입 또는 상장 폐지가 될 가능성은 희박해 보입니다. 또한 코로나19 사태가 마무리되는 조짐이 보이기 시작하고 해외 관광객 유입이 정상화된다면 카지노를 찾는 방한객은 다시 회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희는 분기별 사업 보고서를 지속적으로 체크하여 영업이익이 플러스로 언제쯤 전환될 수 있는지를 확인하고 통계청의 월별 방한객 수를 주기적으로 확인한다면 주가 회복 및 상승 시기를 어림잡아 볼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오늘도 강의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